위에 보자고 위치에 다 전대원 현재 상태는? 브라보, 강아지 좀 있다 브라보, 가고 있다. 확인 진행해처리해가고 immun드내기... 있다. <mycketbahnt> 전대원. 가라보 도착했다. 계속 진행한다. 구이여 가구이터. 가구이터. 가가 먼저 없다 전 대원 2단계로 진행한다 확인 알겠다 잠겼다 무라자, 기다려 됐다 물 클리어 계단 내려간다, 남쪽 말린다. 적 공격 헬기가 상공에 있다. 확인, 조심하겠다. 야시경 해제. 안드레 움직임, 최소소같다 우리 목표가 아니다. 따라와. 찰리가 시작하기까지 기다린 다음, 안드레 이는 해치를 통해서 내부로 진입한다. 여기서 대기. 전대원, 알파가 위치해 있다. 확인, 브라보 준비 완료. 찰리, 준비 완료. 공격한다. 대기. 3, 2, 수가 투원! 진입한다! 적이 몰려온다! 제로 가! 브라보, 알파는 터널 안이다. 상황은? 컨트롤은 밖이다. 대기 중. 확인. 에어독트에 있다. 대기해. 전대원, 시작한다. 브라보. 알겠다. 정전까지. 셋, 둘, 하나. 정전. 전대원, 브라보가 키를 찾았다. 확인. 경비만 처리해. 폭동을 일으킬 때 죄수들을 언패물로 쓴다. 확인. 경비만 처리. 아! 클리어. 한 방에 더 있다. 왼쪽. 쓰러버려. 내려가지마. 손자님 처리해. 로 클리가 아래로 간다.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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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알파원. 5 여러, 알파 원. 오 다시 열어 하 알파는 아래층 엑스포로 간다. 알파, 아래층으로 간다. 부술하자고. 브레이싱 준비. 브릿지 알파, 목표 도착 대기해. 플레이. 이쪽으로 천천히 나와. 아, 이거 오랜만이군, 이만. 음? 전대원, 627 신원 확보. 확인, 627 년다. 때로군요 계획보다 실행이 중요한 법이지. 계속 진행한다. 목표 확보 <확보하려> 완료. 곧 이동한다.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마카로프 대장님. 이른 하고도 22일 4시입니다. 간 다들 다시 보니 좋은 걸. 여기서 하신 일들은 그건 시작의 불빛. 전대원 여기는 대장 블라디미르 마카로프다. 콜 사인은 짜르 나인 제로 액츄얼이다. 내가 지휘한다. 3번 기로 이해하라 이상. 따라와. 이반 철수는 계획대로인가? 예, 대장님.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정문으로 나갑니다. 철벽 반어팀에서 지원을 단순한 게좋지 최대한 단순하게. 저기다. 안드레 아! 장비 챙겨. 이동한다. 탈리, 여기는 알파2-1. 액추 확보 완료. 철수 위치로 대기해. 알파1, 현재 액추얼과 함께 엘리베이터다. 철수 준비는 어떻게 되 가나? 다닌다. 위쪽에서. 위에서 확인다 현재 교전 중. 확인. 대기해. 브라보경비어 교전 중입니다. 잠깐 대기하시죠. GS2이 곧 경비들의 주의를 끌 거다. 그 틈에 이동해. 지체하면 더 위험하다. 안드레... 이 쿨라그는 누구 걸까? 경비? 아니면 죄수? 둘다 아닙니다. 음. 그래, 안드레. 맞아. 권력 가진 자일 것이지. 좋은 대답이었어. 이제 행동으로 나에게 보여주라고. 가좀 보대가 있다. 랩터, 짜라다! 단체 감시탑에 즉각 발효 기호를 연출한다! 확인! 랩터 작동 중이다! 이 상태, 랩터다! 목표 확인! 근접 위험 경고! 빨리 날려버려! 미사일 발사 완료! 복수! 명중이다! 목표 처리! 터널로 이동해! 어기가 우리 철구다 위에서 못 나왔다! 충성스러운 부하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